안녕하세요, 롬님. 오늘은 전신 순환운동 50분 진행할 거예요. 시작해볼게요. 그렇죠. 시선은 뱉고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체인지, 허벅지 안쪽 스치고 더 뻗어보실까요? 그렇죠. 더 turn out해서 여덟. 롬님 쉬시면 안 돼요. 조금만 더 해볼까요? 아홉.
옴님의 오른쪽 어깨는 앞쪽으로 약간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네, 지금 잠깐만 골반이 지금 왼쪽이 지금 뒤로 점점 딸려가고 있어요.
들숨에 등허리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 뱉고 한 번씩 앞으로 나와서 down dog으로 유지하실게요. 어깨를 조금 더 뒤쪽으로 쭉 밀어서 한번 넣어보실까요? 네, 잘하셨어요.